네, 이제 접어 보겠습니다. 하단에 있는 걸쇠를 당겨서 제거하고, 역시 그냥 제끼면 안 되고 당겨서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센터에서 밀어가면은 뭐 둘둘둘둘 굴릅니다. 잘 굴릅니다. 튼튼하게. 네. 자, 그리고 옆에 이렇게 튀어나온 모양이 있죠. 삐죽삐죽한 거는 밖에서는 집어넣고, 안에서는 당기고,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당기고 하면은 이 아루 모양으로 이쁘게 붙습니다. 그 다음에 밑에 스토퍼 채워주시고 옆에 고리 채워주시면 펄럭거리는 걸 막죠. 그리고 줄을 당겨서 이 앞쪽에도 고리 채우는 데가 있습니다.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